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크로노스 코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낙폭 흐름으로 전반적인 이 알트코인들이 크게 낙폭이 나와주고는 있지만 이 크로노스 코인이 굉장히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는데요. 크로노스 코인이 현재 칠십일 점 구공 원에서 앞전이 낙폭분을 장악해주는 양봉 캔들이 출현하면서 고가는 칠십오 점 영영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크로노스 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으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팔월 십칠일 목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자, 급등코인, 이 그로스톨 코인 문자 보내드렸었는데요. 매수가는 오백삼십 원, 목표가 칠백 원, 목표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 이상 챙겨가시고, 그로스톨 코인이 하방 경직이 강하고 지속적으로 매집봉 출현해주고 있으면서 거래량 확장과 동시에 호가차 물량 받쳐주는 작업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단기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목표 수익률 삼십 퍼센트 달성했고요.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런 식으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삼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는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크로노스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크로노스 현재 차트 보시면 비트코인의 단기 조정 흐름으로 알트코인들이 이런 식으로의 이 큰 낙폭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분위기에서 디커플링 움직임을 보여주고 장대 양봉 출현과 동시에 앞전 구간의 이 낙폭분, 악성 매물대 정리해주는 이 매집봉까지 출현했습니다. 크로노스 코인 과거부터 주기적으로 이런 모멘텀이 나왔었던 코인인데요. 고래 세력의 대량 물량 매집 시점이 이 구간에서부터 굉장히 이런 식으로 큰 거래량 들어오면서 강한 급등과 동시에 세력이 진입을 했고, 그리고 재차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물량 터는 모멘텀을 만들어주면서 굉장히 큰 이런 골파기 흐름 만들고 이전 구간들의 개인들의 물량까지 가져오면서 이 바닥권에서 재차 이런 식으로 잦은 매집을 보여주고 또 한 번의 낙폭 후 매집하는 이 주체 세력의 이 보유 물량 늘리면서 이 평단을 낮추는 작업 만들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위치에서 이 부분이 주체 세력의 평단가 위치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크로노스 코인은 지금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작년에 이 강한 이 급락이 나오면서 이 바닥권을 긴 시간 이 다져주었었던 이 구간을 현재 현재 재차 또 한 번 retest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고, 지금 위치에서 앞전 이 고점 구간의 이 절반값까지만 본다 해도 회복한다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이 최저가 타점 리스크 관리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매 전략 잡아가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다만 현재 위치가 비트코인 역시도 이 저점 갱신을 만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비트코인의 추가 낙폭에 대비해서 알트코인들이 쏟아지는 구간, 그리고 되돌림을 만들어갈 수 있는 낙폭 시의 다음 지지 구간을 고려하면서 일 차 진입 그리고 이 차 진입하면서 큰 낙폭이 나오더라도 이런 기술적 반등 구간, 이 반등 구간에서 결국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이 최저가 타점에서 진입을 하셔야 하고, 또 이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요, 글로벌 거래소, 이 선물 거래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 포트폴리오를 현물 비중을 가장 크게, 그리고 선물 포지션은 소액 담아가는 전략으로 가져가면 이 낙폭 시에 추가 조정 시에는 hedging을 할 수 있습니다. 현물이야 무작정 오르는 관점, 매수 대응 바뀌지만 선물 같은 경우에는요, 크로노스가 하락, 이 하락 시나리오 예상하고 숏 포지션 진입해서 레버리지, 리스크가 관리 가능한 범위로 잡고 간다면요, 현물로는 상승 관점 대응하면서 선물로는 숏 포지션 진입으로 낙폭 시에는 단기 수익을 짧게 안전하게 챙겨 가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이 크로노스 코인의 수익화 만들고 싶으신 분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크로노스 코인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이 크로노스 코인 현물 선물 포지션 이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선물은 더욱더요. 자, 리스크 관리 없이 무지성 매매하시면 결국은 손실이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자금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요, 고래들 즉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실시간으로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 이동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이 이동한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까지는요, 이 크로노스 코인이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혀 걱정 없습니다. 제가 이 부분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이 크로노스 코인의 주체 세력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매도하시라고 사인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일 번 또는 크로노스라고 남겨주시면 이 세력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보는 방법과 그리고 크로노스 코인의 최저가 타점, 진입 구간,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크로노스 코인, 비트코인의 낙폭에서도 이런 식으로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면서 비트코인과 이 디커플링 흐름을 만들어준다는 것은 이 주체 세력이 하방으로는 이 물량을 주지 않겠다라는 심리가 다분히 보이고요. 앞전이 낙폭분의 제동을 걸어주었었던 이 구간, 이 구간 기점으로 우상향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주체 세력의 이 평단가라고 보시면 되고, 주기적으로 이전 고점에서 매집봉 출현하면서 물량 정리 반복해 주었기 때문에 이전 고점까지 상승을 한다면 이 돌파는 굉장히 가볍게 올라탈 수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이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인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힙소 패턴 나올 수 있고, 급작스럽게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 물량이 이탈 포착된다면 추세 또한 강하게 하방으로 무너질 수 있는 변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